알아서 갖다 줍니까? 아니, 아니요. 알아서 갖다 주시는 겁니까, 이게? 아니, 장애인 오면 와서 알아서 갖다 주시나요? 보면은, 아, 그럼 김성현 동지도 못 봤네요, 그죠? 그러니까, 예, 저는, 저는 저희 경험상 지하철의 역무원을 봐도 이걸 갖다 주는 역무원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매일 지하철을 이용해도 역무원이 저를 보고도 이것을 갖다 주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여러분들은 봤습니까? 특별하게 가서 요청을 해야 됩니다. 요청해도 금방 오는 게 아니라, 금방 오는 게 아니라 그 바쁘신 공익요원과 그 역무원들 기다려서 이십 분, 삼십 분 기다려서 해야지만이 이게 옵니다. 그래가지고 이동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요청한 것은 장애인이 지하철을 접근할 때 장애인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이 지하철 역사에 와서 발판을 둬서 탑니다. 맞죠? 그죠? 그러면 대방역에서만 타는 게 아니라 나가 여의도역에서 내려. 그러면 여의도역에서도 몇 번 출구에, 여기 대방역 여기 몇 번 출구에 그쪽에서 있으니 그쪽에다 연락해서 그 역무원이 거기에서 발판을 가지고 대기하고 있으면 나와서 안전하게 이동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철도공사 사장님, 지하철공사 사장님, 그리고 또 서울시의 시의 지하철 관계자님한테 다 이야기 설명을 했어요. 다 그때마다 노력한다고 했습니다. 몰라서 안 한 게 아닙니다. 기자 여러분, 이것을 몰라서 안 한 게 아니에요. 이제 사람이 또 다쳤어요. 저도 맨날 지하철 이동하면서 발판 낑겨가지고 시민들한테 도움받아가지고 겨우 살아가지고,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오늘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니다, 저 부처님을 믿었구나. 이게 지하철 발판입니다. 다음 역 오면 타죠. 여기는 좁습니다. 재수 좋은 데 있어요, 여러분들. 재수 좋은 데 고르는 것도 누가 고릅니까? 장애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고 와가지고 이렇게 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대방역 처음 오는 장애인들 어디가 재수 좋은지 어딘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를 안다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하철 역사에서 이렇게 다 뜯어고치기 힘들면 이 정도의 서비스는 해야죠. 일반 서비스 이야기하니까 하는 말이 뭔지 압니까? 인력이 없대요. 그럼 인력도 없고 구조도 안 만들고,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하시든지 부처님께서 보호하시든지 아니면 어떤 무당을 찾아가서 하시든지 당신복이요 라고 하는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우리 대방역 역장님 이렇게 갑자기 나와서 여기서 다쳐서 그러신데 참 재수 없네요. 그죠? 왜, 왜 대방역에서 다쳐? 그죠? 조금 큰 영등포역에서 다쳤으면, 그죠? 이거는 대방역 문제가 아니라 영등포 문제야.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죠? 대방역 해결되면 뭐합니까? 이게 한 역사의 문제입니까? 도시철도공사의 문제입니까? 도시철도공사 문제 해결하면, 철도공사 문제 해결하면 서울시 지하철은 어떡합니까? 메트로는 어떡하죠? 도시철도 본부는 어떡합니까? 야, 진짜 그런데 철도 지하철은 족보도 많네. 이거 좀 한번 올려주실래요, 역무원님들? 그래야 타지. 안전하게 타고. 누가 한번, 한번 타면 타십시오. 여기 지하철 갑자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좀 막아주시고. 자, 됐어요, 빨리. 아니, 역, 역장님이 직접 하십니까?
어떻게 올라가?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뭐, 영화이 뭘 하신다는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가라고?
아니, 잠깐만요. 탈 수가 있어요? 자, 그 철도 그냥 발전, 발전, 빠지나 안 빠지나 봐봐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것이 빠지나 안 빠지나 밀지 마. 이 빠지나 안 빠지나 이거 빠져요.
아, 그렇게 하면 어떻게 넘어가는 거냐고요?
아니, 그래서, 그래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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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거기는, 거기는 무슨 소리 없어요?
잠깐만, 이쪽에는 어떻게 떨어지라고?
어, 저, 저, 저,
허리랑 목 어떡하라고 거기 떨어질 때?
저, 이거는 뭡니까?
어쩌라고?
아니, 이게, 이게 발판이래요. 이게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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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자 여러분, 이게 발판입니다. 이게 발판. 이게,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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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내려가봐요. 조금만, 조금만.
이게 뭐가 발판이야?
아니, 발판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오늘 보여주기 위해서 온 겁니까, 이게? 아니, 이 발판이, 이 발판이 오늘 이렇게, 이게 발판 맞아요, 이게? 이런 발판 아니거든요? 이런 발판 아니거든요? 그럼 여기 발판은 뭡니까? 네, 가만있어. 여기 발판 갖고 와보세요. 여기 있는 발판, 아니, 그대로. 가만있어 마라! 가만있어 마라! 아니, 가만있어 마. 여기 있는 발판은 뭔데? 발판 가져와봐요, 발판. 아, 발판 한번 가져와보세요. 발판 가져와보세요. 발판, 발판 가져와봐.
아까 이게 지금 발판이냐고, 이게! 이게 지금 아, 이게 발판이냐고, 이게! 아, 왜 밀어?
아, 밀지 맙시다, 아이고.
뭐야, 이거?
아, 좀 밀지 마세요. 발판 좀 가져오세요, 발판.
저기 차가 지연되니까.
아, 차, 저,
기다리고 지금 이게 뭐냐고요?
저기요, 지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발판이 있냐고.
이게 발판 맞습니까? 이게 장애인 편의시설이라고요? 역장님이 직접 이거 이거 어떻게 넘어가라고?
예.
이거 어떻게 넘어가냐고 이거를. 지금 모래가 지금 이렇게 내려고 이따구로 하는데.
아니, 차 보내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여기에 맞는 발판을 갖고 오세요. 아니, 여기에 맞는 발판을 갖고 오세요. 아니, 알았어요. 차를, 발판을 갖고 와야지 차를 보내지. 아, 여기에 맞는 발판을 갖고 오세요. 아, 안 만들었습니까? 아. 아, 이런 발판 여기에는 안 빠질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기는 안 빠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예, 이야기할게요. 이런, 이 발판은 이, 이쪽에 발판이 아니에요. 단차형인데, 이 여기에 들어가는 발판이 없어요, 없어. 없어요. 아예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발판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